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유엔 창설 제이십이 주년에 즈음하여 이 지구상에서 영원히 전쟁을 몰아내고 인류의 진정한 평화와 번영을 성취하려는 숭고한 이념 밑에 성립되었던 이 세계평화기구의 발전을 충심으로 기원하는 바입니다. 회고하건대 유엔은 이십 세기 전반기에 두 차례나 세계대전의 격심한 시련을 겪어야 했던 인류에게 새 시대의 도래를 알리는 평화의 사도로서 세계 모든 자유애호 국가들의 확고한 지지를 얻어 국제평화유지와 인류의 복지 향상에 크게 기여해왔습니다. 그러한 반면에 유엔은 세계적화를 꿈꾸는 공산주의자들의 침략 행위로 인하여 갖가지 시련을 받아왔고, 특히 강대국에 의한 거부권의 남용은 국제평화유지라는 유엔 본연의 기능을 마비시키고 심지어는 유엔 자체를 파산의 위기에 처하게 만든 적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고매한 이상과 험난한 현실의 갈등 속에서도 유엔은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굳건히 성장하여 평화의 방파제로서 또는 대화의 광장으로서 인류의 평화와 번영을 위한 세계적 노력의 집결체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유엔의 날을 맞을 때마다 우리 한국 국민으로서 생각되는 일은 유엔이 천구백오십 년 한국 동란 시 신속히 구조의 손길을 뻗쳐 북한 괴뢰의 무력 남침을 격퇴시키는데 크게 조력해 주던 사실입니다. 이것은 유엔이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탄생 시부터 깊은 인연을 맺었고 대한민국을 한반도 내 유일한 합법정부로 인정한 역사적 사실과 함께 우리나라와 유엔을 불가분의 관계를 가지게 한 것입니다. 특히 천구백오십 년 한국에서 공산 침략을 물리치기 위하여 발동한 사상 최초의 집단안전보장 조치는 유엔의 발전사에 있어서 획기적인 사건이었음은 한국 국민으로서 뜻깊은 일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육이오 동란 이후에도 한국은 전후복구를 위하여 유엔의 도움에 힘입은 바 크며 유엔 총회를 대표하여 한국에 와 있는 언커크와 유엔군의 주둔은 북괴의 남침 매도를 좌절시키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공산 침략의 위협을 지척에 느끼면서도 온 국민의 피 어린 노력으로 제이 차 다섯 개년 계획을 성공적으로 추진함으로써 안으로 자립경제의 확고한 기반을 구축하고 밖으로 자유와 평화를 사랑하는 모든 국가들과의 유대와 협력 증진을 도모하게 되었습니다. 금년도만 해도 우리는 아프리카, 아시아 및 중남미의 사개조의 친선 사절단 및 특사를 파견하여 모든 자유애호 국가들과의 친선을 돈독히 한 바 있습니다. 또 정부는 얼마 전 알제리에서 열린 개발도상국가 칠십칠 개국 회의에도 역경을 무릅쓰고 대표를 파견한 바 있으며, 이는 세계의 모든 개발도상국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여 인류의 공동 관심사인 빈곤의 추방, 번영의 달성 방안을 모색하는데 일익을 담당하고자 한 것입니다. 전 세계는 현재 비상한 관심을 가지고 신속하게 성장하고 있는 한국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한국 동란 시 대한민국의 존립이 온 세계 자유애호 국가들에게 위로와 자신을 불어넣었다면, 오늘날 한국의 눈부신 발전상은 그들이 신명을 바쳐 수호한 값진 자유와 평화를 경제적 번영으로 더욱 빛내려고 각오한 한민족의 결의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 유엔 창설 이십이 주년을 맞으면서 나는 다시 한번 우리 민족의 지상과제인 국토통일을 성취함에 있어서 유엔의 권위와 권능을 계속 존중할 것을 명백히 선언하는 동시에 유엔과 한국과의 전통적인 유대협력 관계에 비추어 이번 이십이 차 유엔 총회에서의 한국문제토의에서도 유엔의 기존 통한 원칙과 목적의 실현을 향하여 진일보하고 이를 위하여 항시 노력해온 우리의 입장이 정당하게 인정받게 될 것을 믿어 마지않습니다. 끝으로 육이오 동란 중 유엔의 깃발 아래 이 땅에서 목숨을 바친 자유의 용사들의 명복을 빌며 한국에 주재하고 있는 유엔 각 기관에서 일하는 모든 인사에게 성공과 행운이 있기를 기원하는 바입니다.